안녕하세요. 어떻게든 물어보세요. 포항의 정수암입니다.
집이 대대로 단명하는 집이에요.
네. 네.
증조 할아버지, 할아버지, 아버지, 그 다음 저 차례네요.
네. 네.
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불안합니다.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. 대대로 네, 단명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그렇죠? 저요.
아, 선생님 계세요?
저요. <laughs> 아버지부터 해서 쭉쭉쭉. 보편적으로 이래 봤을 때는 조상님들 묘에 가시 있는 나무, 밤나무, 찔레꽃도 피잖아요. 꽃이 피면 참 이쁜데 그것도 솔직하게 묘 근처에 있으면 안 좋아요. 또 묘 이장은 꼭 있어요. 그런 집에는 묘 이장이 꼭 있어 보면, 찾아보면 무조건 그거는 조심을 하셔야 돼요.
조심해야겠네요.
정말 그거는 돌다리도 정말 이 돌다리 정확해도 또 두드려 봐야 돼요. 그거는 정말 제가 추천 진짜 부탁드리는 거예요. 제가 그랬거든요. 이장을 하려고 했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 할머니 묘에 이제 길이 나버린 거예요. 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. 그 이장을 하고부터 해가지고 진짜 거짓말고 6년을 아홉 분이 가셨어요. 그러면서 저도 이제 어쩔 수 없이 몸이 더 안 좋아졌고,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저 모친 가시는 거를 다 이 꿈으로 소몽을 다 받아버렸어요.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줄초상이 나는 이유, 가시나무, 묘 이장 두 가지가 크게 나오더라고요. 이거는 제가 일부러 알려고 전국에 계신 대선생님들한테 다가가 물어봤어요. 그리고 제 스스로가 지금까지 강사를 3번 변할 동안에 경험담. 그러면 예를 들어가 나무면 또 나무를 함부로 캘 수는 없어요. 빌 수도 없고, 그러면 더 큰 화가 와요.
아, 또 그래요?
원래 묘 주위에는 나무를 함부로 자르는 게 아니에요. 캐낼 수도 없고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
네, 그러니까요.
그러면 그 묘에 가서 이제 방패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예. 그런데 그 묘에 가가지고 보면은 옷대에 뭐 때문에 이게 잘못이 돼서 이 집이 줄초상이 나고 명이 다가 단명이라는 게 나와요. 그 묘를 봐야 돼요. 정확하게는. 그거는 여기 앉아가지고 그분 여기 오신다 해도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 곳을 가봐야 돼요.
같이 가셔가지고 보시고.
예. 직접 가가지고 거기 가보면 뭐 때문이라는 게 정확하게 나와요. 그거는.
그건 좀 비싼가요? 비싼가요?
그거는 안 비싸요. 감독님, 네, 뭘 비싸대요? 오히려 돈 있는 분 여기 안 오세요. 저희들한테 힘들고 없으신 분들이 더 많이 오세요. 저는 그냥 쉽게 설명하면 여기 앉는 이유가 뭐 돈을 많이 벌면 좋겠죠. 저도. 그렇지만 힘든 분들 도와주고 싶은 마음뿐이에요. 저는. 예를 들어가 이 사례자분이 연락 오셔가지고 제가 시간이 맞다면 그분이 만약 그 묘를 내가 가보고 제가 그냥 해줄 수 있으면 저는 해줘요. 그분이 잘 돼가지고 다시 우리 집에 찾았을 때 더 배의 기쁨이 오잖아요. 저는 그런 걸 원하지.
안녕하세요. 재수보는통돼지 최우석입니다. 믿고 맡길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, 재수보는 통돼지에 전화를 주신다면 질 좋고 신선한 고기를 가져다 드리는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믿고 맡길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, 언제든지 달려가는 재수보는 통돼지가 되겠습니다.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 재수보는 통돼지 화이팅!